이경. 네, 선생님.
이경이 아니야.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아, 여긴 호호. 아, 여긴 호호. 아니, 하하. 아니, 하하.
싫어요, 싫어.
하하, 호호.
아하.
귀엽다.
오, 주제인가, 자네가.
주제.
자네 주제를 아는가?
주제를 아는가?
전 주제입니다, 주제.
사람이 주제를 모르면 안 돼.
좋다.
네, 주제를 알아야죠.
오, 야, 아름다울 미자에 꽃화자 미화.
미주.
미주. 아름다울 미자에.
셋이서 한번 같이 해볼까요, 그러면?
잘 맞춰서 한번 해보자.
해보겠습니다, 우리.
자신감이니까.
새벽부터
무릎까지 덮는데.
근데 이게 아닌데?
너무 로우셨어. 이경님이 잘 잡히는 음을 한번 해보세요. 그 부분, 똑같은 부분.
그러니까 저만 저 혼자 한 번만. 네. 똑같은 거 아닌가 형이랑 나랑 그럼? 멜로디면 형님인가요?
네, 재성님.
그래, 내 거잖아, 그거.
내 형 따라 어깨 올렸잖아요. 그래서 내 형 따라 올린 거예요.
못 참겠다. 나도 모르게 나오게.
셋이 같이 해봐.
그러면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네. 한번 해볼게요.
새벽부터
자, 어떻게 자신 있게.
빠빠. 빠빠.
둘, 셋, 넷. 뚜뚜뚜뚜뚜. 오케이, very good. 좋았어요. 오, 된다.
이런 추임새 전문이에요. 여기서 빠빠 한번 할래?
여기 빠빠?
빠빠.
좋습니다. 아, 아이디어, 아이디어. 하나, 둘, 셋, 넷. 조금 더 올려주세요. 자, 그렇게 자꾸 턱을 이렇게 내밀어주세요.
되게 노련해 보여, 노련해 보여.
Nice.
야, 우리 너무 찐으로 하지 않아, 지금?
1, 2, 3, 4.
안 오는 건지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
없는
하나, 둘, 셋, 넷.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기적 소리 끊어진 밤에.
야, 너무 세지 않았니?
와, 세지 않았냐? 야, 방금 진짜 기적 소리 내면 어떡해.
이거 진성 선배님 네가 잡아먹었잖아 지금. 그렇게까지.
저기 왔다. 저기 왔다.
둘, 셋, 넷.
잘한다. 잘한다.
둘, 셋, 넷. 1, 2, 3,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졌다.
자, 여기까지 그만 보여줘.
지고 이기는 건 없어.
우리가 좀 따면 돼. 우리가
자, 그러면 지금 자신감 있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One,
청! 짱! 예! 코러스 이런 거 하면 안 된다고 들었어.
아, 말도 안 돼.
아, 제발.
아, 말도 안 돼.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아, 진성이요.
아유, 반가워요. 이 얼굴이 더 말라버렸네.
안녕하십니까.
아니, 저기, 아니, 나의 사모님이세요. 아니, 나의 사모님.
안 오는 건지.
신인이니까 빨리 알아들을 수 있는 거. 여러분에게 배고픔을 항상 채워주는 유산슬 군입니다. 진성이 한 단계 더 나와서 철성으로 바뀌는데.
철성은 뭡니까?
그 새소리가 나는 그런
목에 좀, 예.
깊은
끊어진 밤에.
아니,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잘 지내긴 지냈는데 항상 보고 싶었어요.
아니, 그러니까요.
요즘에 뭐 얘기를 많이 하듯이 제가 이제 예능 늦깎이라고 그런 이야기를 예능 늦깎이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어찌 보면 또 놀면 뭐드냐가.
놀면 뭐더냐.
하긴 놀면 뭐돼.
뭐드냐가.
맞는 말이지.
놀면 뭐드냐.
저의 예능의 어떤 그 태동의 역할을 한 거예요.
아, 저희 사실 뭐 놀면 뭐하니 초창기에 제 유산슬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신 분.
아, 정말요?
아, 작명을 하셨잖아요.
너무 잘 지으셨어요.
유산슬이 어떠냐고.
아, 유산슬이 사실 그때 뭐 중국 음식 중에서 예, 유산슬이 조금 고가품이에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좀 어쨌든 비싼 분이시니까 그래서 그걸 좀 유지해라 하라는 차원에서
실제로 그 당시에 유산슬 주문이 갑자기 폭증을 해가지고.
실제로?
아, 실제로 유산슬 주문이 되게 많이. 예. 우리 놀면 뭐하니 멤버 누군지는 아시죠?
아니 근데 얼굴이 이거 가지고 내가 야 근데 이름을 내가 정확히는 다 명단을 좀 적어주면 내가.
아니, 그 생각나는 이름 하나씩 불러주셔도 돼요.
네네.
박진주. 박진주. 야, 아니 자네가 박진주 맞아. 야.
아세요?
박진주. 아니 진주를 모르면은 참 무슨 뭐 참 뭐 금땡이를 알 필요가 없지.
이이경.
네, 선생님.
이경이 아니야.
선생님.
선생님. 아, 여긴 호호. 아, 여긴 호호. 아니, 하하. 아니, 하하.
싫어요, 싫어.
하하, 호호.
아하.
귀엽다.
오, 주제인가 자네가.
주제.
자네 주제를 아는가?
저 주제입니다, 주제.
사람이 주제를 모르면 안 돼.
좋다.
제 주제를 알아야죠.
오, 야, 아름다울 미자에 꽃화자 미화.
미주.
미주. 아름다울 미자에. 아, 주문할 주자구만.
고수주예요, 고수.
주자. 아이고, 진짜 너무 반가워.
아, 호호는 진짜였습니다.
주제야, 반갑다.
호호 형, 반가워요.
아니 지금 저 요즘 30주년 콘서트 하지 않으세요?
그래요, 지금 전국 투어를
야.
예, 뭐 부산, 울산, 뭐 18개 도시를 지금.
아니 진짜 워낙에 사실은 이제 트롯계에서 뭐 진짜 거목이신 합니다만, 야, 진짜 대단하신.
와, 이 시기에.
저희가 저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코러스를 하고 있었는데 진짜 너무 저기 거물급 스타분이 오셔가지고.
네. 아이, 별 말씀을.
예.
저는 뭐 거물급 스타는 아니고 언제나 그냥 이웃집 아저씨 같이 부르면 그냥 저렴한 가격으로 옵니다. <laughs> 그런 거 신경 마시고. 예, 예. 그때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참 거시기 하십시오.
근데 아니 사실 오늘 저희 이게 무대 하시면서 보신 적이 있겠지만 우리 또 코러스 팀 예 아시죠?
아이, 뭐 얼굴도 많이 뵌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요. 사실 우리 코러스 팀은 좀 우리 무대에서 어떤 존재인지.
코러스는 사실 그 노래에 생명력을 부여넣는 완성품이 이 주인공이세요.
<laughs>
예, 왜냐면 그리고 전체적으로 얼굴 이렇게 뵈도 편안하시잖아요.
예.
그리고 일단 여유가 있으잖아.
예.
이쪽은 뭔가 모르게 약간 긴장을 해주고. 예.
귀여워요.
그렇죠. 근데 참 저런 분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들이 박수를 받는데 사실은 저분들이 박수를 더.
야.
감동이다.
정말 주옥 같은.
정말 존경합니다.
아니 오늘 뭐 전체적으로 우리가 음악 학교의 그 학장님과 그리고 예 늦깎이 학생들과 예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느낌이 좀 나는 날인데 아 근데 이거 괜찮으시겠어요?
학생들.
저희가 이게 좀 초짜 코러스 팀인데.
저는 사실 그런 걸 잘 따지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누구나 처음 시작할 때는 어려움과 힘듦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그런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어떻게 정지해 가느냐 이걸 스스로 깨닫는 거예요.
아, 오신 김에 한번 저희가 1절하고 2절을 나눠서 팀으로 좀 준비를 해봤거든요.
그럼요.
그냥 뭐 우리 뭐 기세로 그냥.
네, 한번 해보죠. 자, 그럼 오늘 또 저희들이 한번 이 영광스러운 무대에 한번 코러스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겁낼 필요 없고 그냥 배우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다.
자, 그러면 한번 우리 진성 선배님과 같이 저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잘해, 형.
생각보다 잘할 수도 있어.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줘요.
아, 튀지 않았어.
괜찮았지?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놀면 뭐더냐.
촬영 현장에서.
아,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또 진짜 오늘 그 직접 저희 코러스 저희가 좀 뭐 좀 약간 죄송해집니다. 근데 어떠셨는지.
민망하다.
이 정도면 사실 아마추어 분들로서는 사실 훌륭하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그리고 A팀은 학식적으로 깊이 있는 어떤 모습을 보이려고 최선을 다했고 B팀은 어딘가 모르게 안무적인 이 얼굴의 형태를 바꿔가면서 네, 최선을 다.
예.
저 모습 후하하.
아, 근데 제가 지금 본 게 맞은지 모르겠는데 코러스 때문에 약간 짜증나서 한번 뒤에 돌아보시죠.
새벽부터 오는 눈이.
아니 호흡하러.
아니 근데
세 번.
제가 듣기에는 호흡하러.
맞아, 사실 호흡이야.
아니 약간 이제 콧바람이 너무 세긴 셌는데 야, 이 볼거리를 제공한다는 것은 무대에서 우리들이 의무감이에요. 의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니 일단 저기 오늘 그래도 굳이 한 팀을 꼽는다면 어떤 팀이 조금 잘 그래도 맞으셨던 것 같아요?
야, 사실 두 팀 다 잘했기 때문에 나는 근데 굳이 근데 참 내 마음이 참 거시기하네요.
굳이! 굳이!
이렇게 진정성 있게 또 약간 보이는 게 우리 재석 하호호 미안하네. 내가 사실 <laughs> 개인적으로 우리가 한번 보세요. 위로 A팀이 사실은. 예.